핀테크 기업으로 정책 테마, 그것도 안 되면 실적도 괜찮은 종목 헥토파이낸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구독 서비스와 플랫폼 서비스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핀테크 쪽이 가장 크게 좀 부각이 되고 있어요. 지역화폐 관련 테마로 엮여 있습니다. 과거에 경기지역화폐 운영사업 경쟁에서 탈락을 했는데 일단은 지속적으로 관심을 두고 있다. 그리고 피지 사업과 핀테크 사업을 같이 하기 때문에 실제로 지역화폐에 직접적 연관이 되지 않다 하더라도 지역화폐가 활성화되면은 관련된 테마로 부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엮이지 않더라도 실적이 좋다. 당기순이익이 이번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게 되면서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출액이 꺾이지가 잘 않는 회사예요. 영업이익률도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바닥 구간에서 단기적인 슈팅을 통해서 어느 정도 매집이 되어 있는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고점을 우리가 확실하게 만 오천 원 정도까지를 좀 설정을 해두고 만 이천이백 원까지 조정 나오면은 그때 매수하셔도 괜찮다. 그러면은 목표가를 만 삼천 원 구간대로 잡아도 충분히 기대가 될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